신부님의 말씀 흔적의 책을 읽고 오늘 강의를 들었는데 제가 너무 어렵게만 생각했던 그 신앙이 되게 제 삶 안으로 이렇게 쉽게 다가왔고요. 각자의 고유함을 인정하면서 공동체를 이룰 때 사랑으로 된다는 신부님의 말씀이 저는 오늘 너무 크게 와닿았습니다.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로나 때문에 제가 성당에 못 가는 일이 많아져서 신앙하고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느끼기도 했었는데, 오늘 신부님 강의 들으면서 조금 더 또 제가 하나님한테 노력할 수 있는 자세를 배우게 된 시간이었고요. 결론적으로는 저의 고유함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저에게도 좋은 말씀 흔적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제목부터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책에 쓰게 된 동기를 우리 알 수 있을 텐데요. 제가 신학생 때 말씀 흔적이라는 작은 잡지를 우리 동료들과 함께 만들었었습니다. 말씀이 우리 삶의 흔적을 남기고자 하는 마음에서 간단한 묵상글들을 모은 그런 잡지였는데요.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도 바로 그러한 이유입니다. 우리가 신앙적 가치들을, 신앙적 개념들을 우리 일상적 삶 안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. 그래서 어떤 답을 제시하기보다는 우리 삶 안에서 이미 우리가 살아온 체험 안에서 신앙적 가치를 충분히 사유하고 이야기해 볼 수 있다라는 것, 바로 그러한 것을 우리가 했을 때에 우리가 그냥 세상과 다른 개념으로 신앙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 신앙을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자양분을 성경에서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말씀 흔적이라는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을 읽으시면서 우리 많은 신자분들이 어떤 특정한 삶의 모범을 찾기보다는 내 삶의 가치와 그 소중함을 깨닫고 그 자신의 삶 안에서 신앙의 어떤 다른 많은 가치들을 스스로 일깨우고 스스로 터득해 나가는 그런 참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